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저번 영상에 뱃살, 똥배가 빠졌다 아니면 몸무게가 줄어들었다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Apple cider vinegar를 올려서 천연사이다 식초를 살을 빼거나 뱃살이 제거되거나 아니면 변비를 해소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영상을 올릴 때 천연사이다, 천연식초면 굳이 apple cider vinegar가 아니라도 파인애플 식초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이 물어보는데, 음, 파인애플 식초를 만드는 간단한 방법과 굳이 파인애플이 아니더라도 바나나도 상관없습니다. 과일이나 곡물 어떤 거든 상관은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접할 수 있는 과일을 갖고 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파인애플을 이용해서 식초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여기 바나나, 이거는 바나나로 식초를 담궈 놓은 거거든요. 보통 과일이나 곡물로 식초를 담글 때는 이 주, 이 주 정도 있다가 어느 정도 숙성이 되고 나면 걸러내면 됩니다. 보통은 식초를 담글 때 뭐 파인애플을 이용한다면 파인애플, 식초, 그 다음에 설탕, 이걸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넣는데, 저는 천연 식초를 만들 때는 설탕은 빼고 파인애플과 식초만 이용하거든요. 근데 apple cider vinegar를 먹어봤는데 난 도저히 못 먹겠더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뱃살을 빼기 위해서, 살을 빼기 위해서, 똥배를 없애기 위해서 드신다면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약이다 생각하고 드시면 되는데, 그래도 나는 불편하더라 하시는 분들, 파인애플, 뭐 파인애플 만약에 이게 지금 이거는 일 점 육 킬로그램거든요. 파인애플 일 점 육 킬로그램면 설탕도 일 점 육, 식초도 일 점 육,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살을 빼는 데 있어서 설탕이 그 정도 양이 들어가면, 물론 설탕이 들어가야지만 미생물 번식이 있어서 식초를 만드는 데 훨씬 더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설탕은 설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설탕을 아주 소량만 넣거나 아니면은 아예 넣지 않고 이렇게 그냥 만들어서 먹는데, 설탕을 넣지 않고 식초를 만들면 일주일 후에 냉장고에 넣어서 일주일간 더 숙성을 시켜서 총 이 주가 되죠. 이 주 후에 걸러내면 되고요. 설탕을 일 대 일 대 일로 넣었으면 이 주간 실온에 보관했다가 걸러내면 됩니다. 오늘 저는 설탕 없이 그냥 만들 거거든요. 파인애플을 저는 껍질째 이용할 거라서 얘를 깨끗이 씻었습니다. 씻고는 키친타올로 물기를 다 제거한 상태고요. 밑둥지를 아래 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고요. 뒷부분도 파인애플을 살 때 위에 꼭지 부분보다는 밑을 보고 사세요. 위에가 너무 싱싱해서 사왔는데 보니까 밑에가 이렇게 상해가 있거든요.
이렇게 잘라내고 파인애플 심지를 많이 버리면서 사용을 하는데 파인애플 심지는 버리지 말고 그대로 사용하세요. 파인애플에는 심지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단백질 소화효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자른 절반을 자르고 이렇게 절반을 잘랐어요. 자르고 보통은 드실 때는 여기 가운데 심지를 빼고 드시는데 빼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잘게 잘라서 이 상태로 사 등분을 냅니다. 내서는 제가 시간 때문에 이렇게 잘라 왔거든요. 이렇게 잘라 놨습니다. 그냥 짜잔하게 껍질 채로 이렇게 잘라 놓았고, 양조 식초를 쓰건 현미 식초를 쓰건 어느 식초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것저것 담아서 먹어보니까 개인적으로 현미 식초가 훨씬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현미 식초를 사용하면 양조 식초보다는 발효가 훨씬 더 빨리 됩니다. 그러니까 일 대일 분량이니까 굳이 일 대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게 지금 파인애플 하나를 다 넣은 거거든요. 여기다가 식초를 파인애플이 잠길 만큼 부어줄게요. 파인애플이 음, 위에 머리를 자르기 전에 이 점 이 킬로그램였거든요. 근데 머리를 자르고 나니까 일 점 육칠 거의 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지금 이 식초가 일 점 팔 리터짜리거든요. 거의 이렇게 하나를 지금 다 부었습니다. 일 점 팔에서 한 이백 밀리리터 떨어졌으니까 거의 일 대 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설탕을 지금 하나도 안 넣은 상태고요. 식초와 파인애플만 이용했거든요. 이거는 먹으면 apple cider vinegar처럼 맛이 시큼, 시큼 털털하겠죠. 그 대신 이 파인애플에서 나온 단맛 성분은 있겠지만 맛이 있지는 않고요. 지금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바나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나나에는 바나나와 설탕, 여기는 바나나에는 지금 설탕을 넣었어요. 바나나와 설탕과 식초의 비율을 일 대 일 대 일로 했고요. 역시 여기도 식초는 현미식초를 넣었습니다. 설탕은 노란 설탕을 이용했습니다. 흰 설탕, 정제된 흰 설탕보다는 유기농 비정제 설탕을 이용하면은 훨씬 단맛이 아무래도 흰 설탕보다는 덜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좀 더 효과가 있겠죠. 바나나는 제가 지금 계속해서 식초를 담아서 먹고 있는데 설탕을 안 넣고 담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일 대 일 대 일로 넣었고요. 다음에 제가 바나나에다가 설탕을 안 넣고 식초를 만들어서 먹어보고 그때 전혀 곰팡이가 쓰지 않거나 문제가 없으면 식초, 아니 설탕 없이 바나나 식초 담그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일주일 밖에서 실온에 보관했다가 일주일 후에는 냉장고 안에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는 이 주가 지나고 나면 식초만, 그러니까 얘가 식초가 이 파인애플에 들어있는 것들을 다 끄집어냅니다. 그러면 파인애플만 건져내서 파인애플은 버리고, 아니면 파인애플을 먹기도 하던데 저는 새콤해서 설탕을 안 넣기 때문에 새콤해서 못 먹겠더라고요. 그러면 파인애플은 건져내고 이 식초만 물 타서 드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물 이백오십이나 삼백 밀리리터에, 삼백 밀리리터에 파인애플 설탕을 넣었으면 두세 푼에서 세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저처럼 설탕을 안 넣었으면 한 스푼 반만 해서, 어차피 뱃살을 빼고 다이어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식초를 드시는 거라면 식전에 드시거나 아니면 밥을 다 먹고 식후에 삼십 분 전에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드시면 뱃살 제거에도 도움이 되고요. 변비에는 파인애플 식초는 변비 예방, 변비 해소하는데 백 퍼센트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사, 비타민씨 가루를 같이 이용해서 드셔주시면 뱃살 제거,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음, 보통 과일 식초를 만들었을 때 숙성기간은 거의 이 주로 보시면 되고요. 파인애플에는 소화효소가, 파인애플 식초를 드시면은 소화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뱃살 제거는 물론 변비 예방, 변비 제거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체내 나트륨, 나트륨 수치를 조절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장 활동이 원활하게 해서 변비를 없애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항염증, 그 다음에 진통작용에도 효과가 있고요. 파인애플 같은 경우에는 장 청소, 연육작용 좋은 효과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켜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 일단 또 좋은 건 저는 뷰티잖아요. 피부 미용에, 미용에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가 우리가 팩을 하면은 팩을 하는 뭐 아무리 기미 주근깨 잡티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그게 하루아침에 없어지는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계속해서 이용하면 조금씩 조금씩 기미가 옅어지거든요. 그 기미가 옅어지기 이전에 팩을 일주일만 꾸준히 천연팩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보일 겁니다. 피부에서 윤이 난다는 거, 광이 난다는 거, 어 기미는 없어졌는지 모르겠는데 피부는 굉장히 부드럽고 피부에 윤이 나네요, 이런 소리 많이 하시는데 꾸준하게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거든요. 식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꾸준하게 드시면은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피부를 반짝반짝 빛나고 윤이 나게 해주니까 꾸준하게 드시면 아마 뱃살을 빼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살을 빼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간단하게 오늘은 파인애플 식초를 만들었는데 보통은 껍질을 이용을 안 하거든요. 껍질도 같이 이용을 하시면은 훨씬 더 유용하게 우리 몸에 연육작용을 해줘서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꾸준하게 돈 많이 안 들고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식초이기도 하고요. 음식을 만들 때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드레싱, 샐러드 드레싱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니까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